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인성입니다. 네, 잘 왔어요? 준열님 팬들. 영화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거의 뭐 두 번씩 보신 분들이 있구나. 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 아무쪼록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요. 여러 번 여러 번 보신 분들은 또 계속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두 번 봐서 재미없을 영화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한 다섯 번 보고, 한 10번쯤 봐야지 우리 감독님의 의도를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영화 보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길이 미끄럽더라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성우입니다. 네, 마이크가 아주 잘 울리네요. 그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왔다 갔다 하실 때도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킹에서 최두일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넘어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옆에 분은 남자친구세요? 아, 여자친구가 류준열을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박수 쳐주셨습니다. 남자분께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 영화 아시죠? 저희 부모님이 한 번 더 보셨대요. 그 시사회 이후에. 그랬는데 아들 나오는 영화를 떠나서 너무 좋은 영화 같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안 나와도 여러 번 봐야 될 영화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나중에 꼭 제가 안 나오더라도 어떤 더킹 같은 영화가 나온다면 두 번, 세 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관객분들 한 분씩 한 분씩 모셔서 저희가 한정판 포스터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 A부터 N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 감독님부터. 네? 아, K까지요? 네, 5열까지 있습니다. A부터 5열까지. 준열 씨부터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K 있어요. K 있습니다. K 13번.
K13번, 네. 다음 배성우 씨.
B1.
B1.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조인성 씨.
네, 나오세요.
네, 나오시고요. 마지막 감독님.
F4.
F4, F4번. F4번 안 계신가요? 아, 네. 네, 앞으로 나오셔서요. 네, 호명하신 분 앞에 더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류준열 잘생겼다!